자, 이번 시간에는 웹사이트 회원 탈퇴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고정 댓글이나 설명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한국인터넷진흥원 사이트로 들어가세요. 참고로 사이트 상단을 보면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아니고 개인정보포털이라고 돼 있죠. 자, 하단에 내려와서 보면은요, 한국인터넷진흥원 위탁 운영이라고 돼 있습니다. 여기 체크를 하고 나서 화면 아래쪽에 있는 다음 버튼을 클릭하세요. 동의를 클릭하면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저는 공동인증서로 해볼게요. 이제 아래쪽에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해 줄게요. 다음을 클릭하면 본인 인증을 또 받으라고 나오죠. 자, 그래서 한 번 더 같은 과정을 반복하셔야 되고요. 해당 과정은 건너뛰겠습니다. 자, 결과가 나왔는데 신청 가능 사이트 5개, 불가 사이트 31개죠. 그래서 이거 뭐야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내가 가입한 사이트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도움이 충분히 되고요. 여기를 클릭하면 가입한 사이트 링크가 걸려 있기 때문에 바로 이동해서 탈퇴하실 수도 있어요. 저는 일단 두 개의 사이트를 탈퇴해 볼게요. 탈퇴 신청, 확인. 화면 아래쪽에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줄게요. 인증 요청, 확인. 자, 이렇게 하면 탈퇴 신청이 완료된 거고요. 실제 탈퇴가 됐는지 확인하시려면 여기를 클릭하시면 돼요.